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두 이차식 이런 말은 반드시 생각해 줘야 되고, 가 조건에서는 모두 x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습니다. 그러면 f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거 더하기 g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걸 하면 영이더라. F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거 곱하기 g에 마이너스 일도 영이 되더라 이 말이죠. 그러면 곱한 것이 영이다 라는 뜻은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 이 말이잖아. 그러면 이놈만 영이다 라고 해보자. 그럼 요놈이 영일 수밖에 없죠. 요놈만 영이다 라고 해줘도 옆에 있는 게 영일 수밖에 없죠. 즉 둘 중에 하나만 영이다 라고 하더라도 모두 영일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. 따라서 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x, 아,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인 거니까 x 더하기 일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고, 지엑스라고 하는 것도 x 더하기 일이라는 인수를 둘 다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곱한 것이 이거다라고 했어. 그럼 이 둘이 곱한 거는 x 더하기 일 전체 제곱 곱하기 이 차식 이렇게 있을 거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뭔가를 곱했더니 요게 나오더라 이 말 아니겠어요? 최고차항을 보면 x제곱이 당연하다는 뜻인 거고, 상수항을 쳐다보면 마이너스 육으로 당연하게 나올 것이고, 알고 있는 일 차항 계수를 비교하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곱했을 때 일 차항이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x로 쓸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 말인 겁니다. 따라서 이, 삼은 육이 될 거고, 마이너스에서 전체적으로 x 더하기 일 전체 제곱에 x 더하기 이, x 빼기 삼 이렇게 완성이 된다라는 거니까 이 인수분해된 이 두 개가 하나는 f 거면 남은 거는 g 거란 뜻이고, 이게 g 거면 앞에 뒤에 있는 게 f 거란 뜻이 된다는 거죠. 에프 이 곱하기 지 이를 물어봤으니까 서로 바꿔서 생각해도 큰 문제가 안 되더라, 안 되더라 라는 거니까 그냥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이라고 그냥 결정을 해버리고, g의 x는 x 더하기 일에 x 빼기 삼으로 결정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뜻이 되죠. 그래서 이를 대입하면 삼, 사, 십이가 될 거고, 이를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곱해서 마이너스 삼십육, 일 번 하면 되겠네.